길이 보여?
길만 보여.
그렇게 어둡게 나와?
응. 그래도 만약에 캥거루가 진짜 나온다면 보이긴 보일 것 같은데? 없어.
야, 삼, 삼 킬로미터도 안 왔어? 십 킬로미터 중에.
그래?
어.
어, 저기 있다.
건넌다, 건넌다.
어우씨. 어떡해?
건넌다, 건넌다.
안 보이는 거야. 어, 헉, 보여. 찍혔어, 찍혔어, 오빠. 오빠, 어떡해. 오빠, 좀만 천천히 가봐. 헉, 어, 웬일이야.
길 건넜어.
헉?
어.
헐, 반전이야. 나는 넘어갈 줄 알았는데 아래로 기어갔어.
그러네.
헐, 씨, 대박. 헉, 오빠, 어, 찍혔어.
찍힌 거 같아?
우와. 어, 어떡해.
<laughs> 가족이 길을 건넜어. 저봐, 저러다가 질려 죽는겨.
아, 어떡해. 또 보고 싶어, 오빠.
귀엽다. 그치?
응, 응.
음, 무서워하진 않네. 막 도망가진 않는다, 그치? 벌레 겁나 많이 터지네.
그니까. 찝찝해.
안 나오네. 이제 다 왔는데.
진짜?
세 마리나 봤잖아.
좀 더 보고 싶어. 엄청 큰 거.
다시 돌아갈까?
좀 멈춰, 좀 멈췄다가 가면 안 돼? 어, 저기 있다. 안 보여, 근데. 나 인스타 이거 찍으면 안 돼?
줌 땡겼어?
대박. 어리둥절.
도망가나?
어? 뛰는 거, 뛰는 거 봐봐. 어, 신기해.
<laughs> 이제 됐지?
응.
<laughs>
됐어. 뭐야? 왜 이래?
내가 잠가놨거든. 멋있게 찍으려고 그랬는데 망했다.
됐어?
전? 어, 간만에 나왔다, 간만에. 밖에 커피를 마시러 나온다는 의미는 그레이스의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시간은 있어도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그냥 방콕이야.
맞아, 그건 그래. 위에 올라가서 먹을까?
나 살 빼야 되니까 하롱.
나는 아이스라떼.
난 large 시켰는데 이게 large야?
Large 시켰는데
아, 사이즈 살짝 서운한데 지금 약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어떻게 large 이거 small 사이즈가 나오지?
진짜 small 사이즈 같다. 유튜브 컨텐츠에 대해서 나도 항상 맨날 고민을 하는데, 고민을 한다기보다는 이제 초심을 잃어간다고 해야 되나? 처음에는 그저 그냥 우리 삶을 좀 남기자 그렇게 시작을 했다가 자꾸 구독자가 많아졌으면 좋겠고 나중에 돈도 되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이 드니까, 그러니까 조금 다른 어그로를 끌어보겠다. 근데 컨텐츠라는 게 계속 나올 수는 없는 것 같아. 어떤 정보에 관련된 것도 한계가 있잖아.
나는 내가 보는 브이로그는 별거 없는데 그냥 그 사람의 삶을 그러니까 자꾸 보니까 익숙해지잖아. 그 재미로 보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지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데 그냥 나는 우리의 삶을 좋아해 줬으면 좋겠거든. 그래서 우리 삶을 계속 남기고 재밌게 남기고.
반종.
그치. 그냥 여러분들이 우리 사는 모습들을 좋아해 줬으면 좋겠고, 아마 이민 정보나 뭐 간호 공부 때문에 구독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걸 가지고 롱런을 할 수는 없다고 보고, 그냥 우리 모습들 소소하게 담은 모습들을 좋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내일이 벌써 월요일이지? 진짜 싫다, 진짜. 그래도 일주일만 버티면 되니까. 과제도 하나 다시 제출해야 돼.
테이프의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
이거 부, 부족할 것 같은데.
하나 더 사갈까?
벌써 커피를 다 마셨네? 출발하기도 전에.
벨리시모 커피는 맛있는데 양이 너무 작아요. 맛있는 와규입니다.
응.
시골에 오면 이런 게 종종 보이는데 개미집이에요, 개미집. 되게 잘생겼다. 오지마. 자꾸 물 먹는 소리가 나.
우리 캥거루 봤는데 못 찍었어요. 백 킬로미터로 막 달리고 있는데 도로가에 딱 옆에 이렇게 딱 서 있는데 캥거루다.
어디?
예.
어, 찍어줘, 오빠.
아, 뭐야, 안 찍어.
아, 왜? 어떡해. 못 찍었어.
봤지?
어, 어.
<laughs>
왜, 왜, 또 캥거루야? 어디? 봐봐.
와, 일로 와.
와, 저거 다 캥거루야?
여러분, 어, 여러분 야생 캥거루예요.
대박. 헉, 웬일이야.
뛰어간다, 뛰어간다. 가족? <laughs> 야생 캥거루 처음 본 일 인. 쟤네도 지금 우리 구경해.
응? 갑자기 훅 넘어오면 어떡해, 오빠?
우와.
야, 우리가 뭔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뭐? 그거 했어.
핸드폰 엄청 찍어.
찍었어. 어, 근데 어디가 친 거지? 네, 그러면은 저렇게 죽어 있는 건 어떻게 치워?
Council에서 치우지. 저거 치우는 애들이 있어.
아, 진짜? 그럼 누가 연락하면 와서 치우는 거야?
어. 아니 그냥 로드킬 이런 데는 로드킬이 하도 많으니까 council에서 돌아다니면서 possum이랑 전부 다 토끼랑 여우랑 많이 죽었거든. 맨날 그거 치우러 다니는 사람이 있어.